다음과 같이 주어진 전체 집합의 공집합이 아닌 집합 A에 대하여 집합 B를 다음과 같이 정의했습니다. 집합 A의 원소의 개수와 집합 B의 원소의 개수가 같게 되는 집합 A의 개수 구하는 문제입니다. 집합 B의 구성을 보죠. 집합 A의 원소 중에 홀수이면 하나를 더해서 원소로 갖고, 그리고 집합 A의 원소 중에 짝수이면 반으로 나누어서 원소를 가지라고 했죠. 이 말은 무슨 뜻이죠? 집합 A의 원소를 뽑아서 집합 B의 원소를 만들었기 때문에 집합 B의 원소는 기본적으로 집합 A의 원소보다 작거나 같죠. 그런데 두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같다라고 했죠. 이 말은 무슨 뜻이죠? 맞습니다. x 더하기 일로 만들어진 원소와 이분의 x로 만들어진 원소가 서로 같은 원소가 있으면 안 된다라는 뜻이죠. 전체 집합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을 다음과 같이 홀수 그리고 짝수로 나누어서 써봤죠. 일이 집합 A의 원소면 하나를 더한 이가 원소가 되고, 삼이 원소면 하나를 더한 사가 원소가 되고, 오가 원소면 하나를 더한 육, 칠이 원소면 하나를 더한 팔이 원소가 될 수 있죠. 또 오른쪽과 같이 이가 집합 A의 원소면 반으로 나눈 일이 집합 B의 원소고, 사가 원소면 그 반인 이가 원소가 되고, 육이 원소면 삼이 원소가 되고, 팔이 원소면 사가 원소가 됩니다. 일하고 사는 집합 B의 같은 원소 이를 만들어내죠. 또 같은 방법으로 삼하고 팔도 집합 B의 같은 원소 사를 만들어냅니다. 그 말은 또 무슨 말이죠? 일하고 사가 집합 A에 같이 원소로 들어갈 수 없고, 삼하고 팔도 집합 A에 같이 원소로 들어갈 수 없다는 뜻이죠. 이제 전체 부분집합의 개수에서 일, 사를 포함하거나 또는 삼, 팔을 포함하는 부분집합의 개수를 빼주죠. 그런데 일, 사, 삼, 팔은 여기에도 포함되고 여기에도 포함되니까 한번 빼주죠. 따라서 전체에서 일, 사 포함하고 삼, 팔 포함하는 경우를 빼는데 일, 사, 삼, 팔 열여섯 개 여기도 들어있고 여기도 들어있으니까 한번 빼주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집합도 하나 빼서 정답은 백사십삼 개입니다. 정답은 삼 번이죠.